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승리 소감.
네.
어, 일단 너무 기쁘고요. 제 동료들 그리고 저 주변 사람들이 저를 다 응원해 주시고 믿어줬기 때문에 이기지 않았나 싶습니다.
어, 근데 제가 이제 경기를 봤을 때 일 라운드 때 약간 좀 이렇게 좀 밀리는 상황이었는데 이 라운드 때 감독님하고 보고 얘기하더니 경기가 그때부터 좀 저는 뒤집히는 양상으로 봤거든요.
네. 네.
이 라운드 때 어떤 얘기 하셨어요? 감독님 되게 여유롭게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어, 일단은 그냥 어, 일 라운드 때도 어, 물론 제가 이겼다고 생각했지만 예, 아닐 수도 있지만 어, 이 라운드 때 감독님께서 어, 좀 더 어, 과감하게 좀 더 침착하게 해라. 그러면 다 이길 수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.
그래서 자신감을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 더 생겨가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가신 건가요?
예, 맞습니다. 그냥 그냥 아 어차피 만약에 이렇게 밀릴 바에 지는데 그냥 제 모든 걸 다 쏟아붓겠다 라고 생각하고 임했던 것 같습니다.
일 라운드에 그 아나콘다 초크?
아, 예, 예.
그 걸었을 때 어떤 기분으로 다 이렇게
아, 아, 제 아나콘다 초크가 주특기입니다. 제 동료들도 모든 동료들도 다 한 번씩 걸렸던 기술인데 어, 다른 체육관 가서 했대도 다 걸렸던 기술인데 제가 원래 왼손으로 거는 건데 오늘은 오른손으로 잡혔기 때문에 아, 그 세게 조였는데도 아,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느낌은 왔는데 아, 느낌은 왔는데 이거 걸렸다 생각했는데 조금 부족했나 봐요. 네.
연장 라운드 때 카프 킥 데미지가 좀 있었냐고 좀 얘기해서 좀
아, 저는 저희 팀 동료 유정환 선수 그 형이 카프킥을 기가 막히게 잘 찹니다. 네. 카프킥은 저한테 안 통할 거라고 <laughs> 믿습니다. 네. 저희 팀 동료 유정환 형이 카프킥으로 유명합니다. 물론 저희 이 또, 아, 이게 그 동료들 아니면 저랑 친한 분들이 다 아실 텐데 카프킥 잘 찹니다. 그래서 제가 잘 방어해지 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.
승리하셨으니까 또 이렇게 계획이라든가 아니면 뭐 좀 하고 싶은 게 좀 있으실 것 같아요.
어, 일단은 이번 연도 방금도 무대에서 말했다시피 이번 연도 삼 승 하는 게 목표입니다. 일단 작은 목표를 일단 세우고 큰 목표는 일단은 생각하지 않고, 물론 당연히 챔피언 되는 게 꿈이지만 일단 이번 연도 삼 승 하는 게 목표입니다. 네.
올해까지는 그런 목표가 삼 승만 딱 하는.
네, 맞습니다.
그럼 좀 장기적인 목표를 좀 여쭤봐요.
장기적인 목표는요? 어, 물론 뭐 계속 이기다 보면은 챔피언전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제우스에서 뭐 챔피언 되고 나중에 더 계속 이기면서 유에프씨 가는 게 당연히 꿈입니다. 네.
자, 일단 그러면 또 국내에서 뭔가 좀 이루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신 거죠?
네, 맞습니다. 일단 국내에서 제 저를 증명하고 그리고 해외에 나가야 뭐가 됐든 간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물론 국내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, 아, 그게 그런 뜻이 아니라 일단 국내에서 저를 알리고 그리고 해외 나가서도 어, 좀 더 국내 사람도 저를 알고 해외 사람도 저를 알 수 있게끔 만들고 싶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국내 싹 정리하고.
예, 맞습니다. <laughs>
본인은 어떤 파이터다 좀 이렇게 어필해 주신다면.
저는 항상 그 제가 좀 시- 연습할 때는 진짜 모든 걸 다 잘합니다. 에, 모든 걸 다 잘한다고 믿고 있지만 네, 시합 때 올라 시합 때만 되면은 상대 선수가 저보다 더 잘한다고 어, 계속 이런 안 좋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좀 더 위축되고 되는 것도 안 되고 그랬던 제가 오늘은 그냥 아 어차피 이럴 바엔 지는데 어차피 십 분밖에 안 싸우는데 그냥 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걸 일단 증명하고 내려오겠다라는 마음가짐만 갖고 싸웠던 것 같습니다.
멘탈 잡는데 오늘 되게 좋은 계기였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냥 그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무대 올라가기 전에 오늘 아침에도 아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길까 라는 계속 생각하고 계속 불안에 떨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일단은 저희 동료들이 저희 팀 동료들이 어, 시합 직전에 오셔서 미트 잡아주고 좋은 얘기 계속 해주면서 좀 멘탈이 잡, 잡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상대에 집중하는 것보다 제 자신한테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감독님이 그랬을 것 같은데요. 헤이 맨, 정신 차려.
<laughs> 아, 정확하십니다. 네.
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
네, 더 오늘 어, 이렇게 제 자신한테 이겨냈습니다. 저는 오늘 제 자신을 이겨냈습니다. 다음에도 더 자신을 이겨내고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